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아시 선생님께서 이제 공방을 운영하고 계셔가지고 저희 그 공방이 또 시골집인데 너무 예쁘게 잘 꾸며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왔고요. 집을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여기 좌측에 보이시죠? 여기 황토로 된 집이 오늘 저희가 한번 가볼 집입니다. 담이 너무 예쁘죠? 돌로 한층 한층 이렇게 쌓아서 직접 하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담 위에는 이렇게 기와도 직접 또 구해가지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셨다고 해요. 이렇게 항아리 우체통이 있는 예쁜 나무 대문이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와, 진짜 입이 딱 벌어지죠? <laughs> 좌측에 공간이 하나 있고 우측 좌측에 공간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 또 이렇게 우측에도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총 두 채가 여기에 오늘의 공간이고요. 네, 지금 마당을 한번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 이렇게 너무 관리를 잘 해놓으셨어요. 그렇죠. 잡초도 없이 이렇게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또 좌측을 보시면 계속 이렇게 물이 나오고 있죠, 돌에서. 이건 보니까 뒤에 이렇게 호스 연결해 놓으셔가지고 물이 계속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으니까 더 이제 좀 뭐랄까 시원한 느낌을 주는 그런 집이고요. 이쪽 항아리랑 이런 것도 보면 너무 예쁘고, 또 여기 창문이 조금 포인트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옥의 문을 가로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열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는데 너무 예쁘네요. 이것도 느낌이 좋죠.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 굴뚝이 이렇게 있어요. 안에서 이제 보일러, 나무 보일러 이런 거 하시면은 연기가 밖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작업 공간이죠.
네, 여기는 이제 공방, 작업 공간이라고 하고요. 이제 이쪽에서 도자기 만들고 하신다고 합니다. 네, 딱 그냥 너무 예쁘게 조형물 같은 것도 많이 만들어 놓으셨고, 네, 여기 또 통유리가 또 이렇게 있으니까 요즘 한옥은 다 통유리가 또 이렇게 있어요. 그쵸? 딱 보면은 마당 전체가 쫙 보이면서 앞에 이제 우측에 보시면 수국도 보이죠. 또 위에 뒤에 또 다른 꽃나무, 꽃나무도 보이고 이렇게 예쁘게 잘 돼 있으니까 여기 앉아 있으면 그냥 딱 힐링되는 그런 공간일 것 같고요.
이 난로를 보시면 아까 저희가 밖에서 봤던 그 굴뚝, 굴뚝으로 이제 연기가 나가는 이제 그 난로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전체적으로 다 나무로, 나무랑 황토로 집이 돼 있어가지고, 어, 좀 뭐랄까요? 통풍의 느낌도 좀 드는 것 같아요. 창문도 안 열어놨는데 좀 답답한 느낌이 별로 없네요, 여기는. 어, 여기 또 새로운 문이 있으니까 한번 또 봐보겠습니다. 음, 여기도 그냥 창고, 자재 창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음.
도자기 굽는 겁니다.
아, 그래요? 이건 도자기 굽는 거라고 하네요. 완전 멋있다, 이것도. 그 만화 영화에 나오는 <laughs> 네, 그런 좀 처음, 처음 보는 거네요, 또 저거는. 음, 신기하네요.
음, 작업 공간 쓰시는구나.
네, 작업 공간을 다 봤고요. 이제 한번 이제 손님들 오시고 하면은 차도 드시고 하시는 공간으로 한번 가보시게요. 집을 쭉 돌아보면 담도 이게 기와랑 황토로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놓으셨고, 너무 깔끔하게 뒤에도 정리가 잘 돼 있죠. 기와를 이렇게 층으로 쌓아 놓으니까 저희 그 나주의 카페 마중 같은 그런 돌담이, 아니, 기와담이 이렇게 지어져 있네요. 네, 이제 뒤쪽을 다 보고 우리 방 하나씩 살펴볼게요. 여기 또 이제 비밀의 공간이 새로 요번에 하신 것 같습니다. 문이 새 거예요. <laughs> 다 이렇게 열면은 방충망이 있고요. 방충망이 여기 시골에는 필수 아이템이죠. 네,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문이 좀 낮아서 들어가기 좀 힘드네요. 방에 딱 들어오니까 와, 그냥 황토 냄새가 쭉 나네요. 나무 냄새도 나고, 아, 이 냄새도 담아드리면 너무 좋을 텐데 너무 아쉽네요. 이렇게 도자기랑 이렇게 조형물이 이렇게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오, 창문이 엄청 크게 되어 있죠.
모카를 좀 다른 입구에다가 해야 되겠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쪽 공간에 앉아가지고 차를 마시면서 어, 이렇게 창문을 바라보면 느낌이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한번 앉아보세요. 앉아, 앉아서 창문을 쭉 보시게. 여기 이쪽에 앉으세요. <laughs> 어, 네, 앉아서 보시면은, 네, 이쪽 창은 뒤에 지금 고정이 안 돼가지고 닫아 놓으셨고, 이쪽은 또 나오고요.
아, 그늘은 이쪽 창으로 하는 게.
열고 쭉 한번 가보시면 집 전체가 다 이렇게 보이죠. 와, 딱 나무 기둥도 너무 멋있게 잘 돼. 밤에도 너무 예쁠 것 같아. 비 오고 그래도 더 좋고. 느낌이 너무 좋죠? 방을 이제 한 개 정도 살펴봤고요. 이제 옆면으로 한번 가보시게요. 음, 좀 이렇게 항아리가 이렇게, 오, 저기 개구리 있어요. 밑에 바가지 봐봐요. 파란 바가지. 개구리도 <laughs> 여기 와서 살고 있네요. <laughs> 오, 여긴 또 어떤 공간일까요? 문이 살짝 열려 있는데, 음, 완전 그냥 옛날, 옛날 아궁이네요. 여기는 진짜. 불 지피면 이제 방까지 따뜻해지고 요리도 할 수 있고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오, 이 진짜 완전 옛날 모습 그대로 사라져, 살아있네요, 얘는. 오, 저기 창문 쪽 보시면 저기도 좀 새롭죠? 대나무로 이렇게 창살을 만들어 놓으셨고, 오, 전기랑은 다 들어올 것 같아요. 전구도 있고.
야, 이거 진짜 옛날
음, 진짜 이거 찐이다, 찐. 오, 저기 우측에 장작으로 불 지피시는 것 같아요. 장작으로 넣어가지고 신문지로 불 쏘시게 하시고 하시면은, 네, 어, 여기 겨울이 좋겠네요, 여긴 진짜.
굽고 먹.
아, 그러죠. 맛있죠. 어, 또 나와서 보니까 또 담장이 보이네요. 담쟁이 넝쿨이 너무 이렇게 느낌 있게 잘 됐네요. <laughs> 잘 컸네요, 얘는 진짜. <laughs> 좀 집에서 위치마다 집이 보여지는 느낌 다른 것 같아요. 음, 바깥 경치도 너무 좋죠. 음, 이거는 그 맷돌 아랫돌 아니에요? <laughs> 그쵸? 이 맷돌 아닌가? 여기? 우리 맨날 돌렸던 맷돌? <laughs> 저희 맷돌 영상도 좀 많이 봐주시고요. 반응 좋으면 더 여러 단계를 해가지고 저희가 맷돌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이제 여기는 이제 아시는 선생님께서 하시는 공방이고요. 도자기를 만드는 공방이라고 하십니다. 네, 이제 이렇게 시골에 예쁜 집을 이제 한 이십팔 년 전에 구매를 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예쁘게 잘 갖고 놓으셨어요. 여기는 따로 뭐 인테리어를 한 게 아니고 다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뭐 벽지만 바르고 장판만 새로 깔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끊임없이 열심히 가꾸신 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딱 집에 처음 입구 들어올 때부터 해가지고 엄청난 정성들이 다 이렇게 곳곳에 느껴져요. 지금 영상 처음 보시면은 이제 물 흐르는 그런 돌이라든지 아니면 집 구석구석에 있는 담이라든지 모든 정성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집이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제 처음에 선생님께서 이제 촬영을 많이 꺼려 하셨어요. 이유는 이제 이렇게 영상이 나가고 나면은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실 수가 없으니까 많이 불편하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은 눈으로만 이렇게 즐겨주시면 좋겠고요. 꼭 뭐 더 보고 싶으신 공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좀 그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또 이렇게 예쁜 집, 좋은 집 이렇게 있으면은 저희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